제1분교를 운영하고 있는 김미원 목사입니다. 여러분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이렇게 암울하고 코로나로 2년 넘게 저희들 너무 힘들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사랑의 교회 신년 축복 성회에 이렇게 많이 오셔서 함께 한다는 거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제가 얼마 전에 남경산 기도원도 갔다 왔지만 10명도 없더라고요. 지금 이런 시대예요. 그럴수록 저희들은 하나님 믿고 저희들은 아무리 코로나가 저희 가까이 오고 또 변종이 생겼다 할지라도 하나님 믿고 우리 할 일은 해야 되겠죠. 기도하고 말씀 듣고 찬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희도 꾸준히 찬양 율동으로 하나님께 연습하고 또 이렇게 준비했더니 오늘은 우리 사랑의 교회로 또 내일은 CTS 전북 방송국 신년 할애 예배에 저희들이 특송을 하게 됐습니다. 우리 학생들 준비는 했지만 여러분 앞에 서면 갑자기 떨려요. 그래가지고 멍 때린다 그러죠. 그래서 실수가 있는 거예요. 잘하시는 분들인데 여러분들 은혜로, 은혜밖에 없습니다. 은혜로 여러분들 서로 은혜 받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눈을 들어 하늘을 보라. 제가 특송하겠습니다.
눈을 들어 하늘을 보라. 어지러운 세상 중에 곳곳마다 산중에 탄식 소리 들려온다. 빛을 잃은 많은 사람 길을 잃고 헤매이며 탕자처럼 기지만이 믿는 자여 어이할고 눈을 들어 하늘을 보라. 어두워진 세상 중에 외치는 자 많건만 생명수는 말랐어라. 죄를 대속하신 주님 선한 일꾼 찾으시어 대답하리 어디 있나 믿는 자여 어이 알고 눈을 들어 하늘을 보라. 살아계신 주 하나님 약한 자를 부르시어 하늘 뜻을 정하셨다. 생명수는 홀로 예수 처음이요 나중이라. 주님 나를 부르신다. 믿는 자여 어이 알고 눈을 들어 하늘을 보라. 다시 사신 그리스도 만백성을 사랑하사 오래 참고 기다리셔 인애하신 우리 구주 의의 심판하시는 날 곧 가까이 임하는데 믿는 자여 어이 알고.